안녕하십니까. 땡큐체인지 새벽 4시 50분에 시작이 됩니다. 우리의 몸을 뻐근하게 시원하게 해준 우리 주영 대표님 박수. 얼굴은 없지만 박수. <laughs> 네, 낭독과 필사 긍정학원을 했고요. 자기 이해의 수준을 높여라. 나는 스스로 이해의 수준을 높이기 위해서 올바른 선택을 합니다. 소크라테스가 이런 말을 했죠. 너 자신을 알라. 여러분은 자기 자신을 얼마나 알고 있습니까? 내가 누구인지, 내가 어디를 향해서 가고 있는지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나는 누구입니까? 내가 누구인지를 알면 혼란스러운 것이 줄어들겠죠? 나는 나 스스로에 대해서 알고 있다. 어느 분의 이야기해 볼까요? 그러면 나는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자기 PR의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희진 에바는 노래하는 낭독 종달새입니다. 감사합니다. 땡큐체인지 파이팅.
땡스엔제 파이팅. 우리 희진 대표님이 장점이 참 많죠. 노래하는 종달새, 낭독이기도 하고.
노래 잘하시나요? 노래 잘하세요?
노래 한번 들어볼까요?
잘하세요.
네, 한번 낭디꿈 노래
못 들어봤어.
좋아합니다.
한번 준비해 주세요.
들어본 적.
Thank you for the music, for songs I'm singing. Thanks for all the joy they bring in. Thank you for the music, so I can bring it alive. 감사합니다.
근데 노래 듣고 싶다 그러니까 그냥 딱 머뭇하지 않고 탁 할 수 있는 그 자세.
이야, 부럽다.
아우, 짝짝짝.
아, 저도 누가 뭐 딱 부탁했을 때 짜자자잔 딱 하면 얼마나 좋을까요?
<laughs>
그러게요.
네, 다음 분.
그러게요. 나의 장점이 무엇인가? 나는 누구인가? 아, 이런, 네, 긍정의 바다 하람홍미입니다.
긍정의 바다 하람홍미입니다.
<laughs>
인생의 소중한 사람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아,
낭독 노벨상 수상자 김영숙입니다.
땡체인지 파이팅.
와,
못 알아들었어요.
요가와 폴댄스와 낭독으로 인생을 알차게 읽어가는 황주영입니다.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의 저거를 다 알고 계시네.
음.
네, 감사합니다.
모르는 사람이 어딨노?
아, 제가 어제 귀가 중에 귀인을 만난 건지, 네, 네, 저희 동네 사시는 분인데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뭐라는지 알아요? 항상 자기, 가끔, 아주 가끔 만나는데 그분이 이야기를 해주시는 거야. 자기 크루즈 선을 갖게 됐대요. 근데 아직 자기 손에 들어온 건 아니야.
예?
부자가 있는데 크루즈가 비싸잖아요.
네.
얼마일 것 같아요?
1,000만 원 넘는 것도 있고, 그거는 가기나 2천만 원 넘는 것도 있고, 아니, 그게 가는 거에 따라서 어디를 어떻게 가느냐에 따라서
1,000만 원이 어디야? 아니, 아니, 여행이 아니라 배를 사준다는 거예요.
배를 사준다고?
이분이 그냥 평생 봉사를 하면서 사는 거야. 나눔, 기부천사거든요. 그랬더니 어떤 분이 1조 3천억짜리 크루즈선을 사준다고 했.
네. 우와.
그 나는 봉사를 했던 사람한테요?
네네. 평생을 기부하면서 산 사람인데, 그리고 또 747 보잉 비행기 있잖아요.
어, 와, 네.
그것도 사준다고 했대. 그래서 아, 새 거 필요 없다 그랬더니 아니라고 새 거 사야 된다고 그래서 옛날 거는 보잉 747 비행기가 바퀴가 두 개인데 신형은 한 개래요. 그러면서 전용선을 자기 이제 이분만 탈 수 있는 것을 사준다고 했대.
와,
그래서 아, 큰 거 필요 없다, 작은 거 한다 그랬더니 아니라고.
와,
제자들하고 같이 다니면서 세계를 같이 여행하라고 사준다고 했대.
와, 와.
와, 믿거나 말거나 하죠.
아이, 그러니까, 근데 그, 저기, 그분은 어떤 재산을 갖고 있는 분인데,
이분은 그냥 빌라에서 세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그걸 와이프가 그거 갖고 사는 거고, 이 사람은 수익이 만약에 1,000만 원 들어온다. 그럼 이 사람은 11조만 가는 거야. 100만 원을 갖고 나머지 900만 원 다 써버리는 거예요. 기부천사. 근데 우리는 10분의 1도 기부를 안 하잖아요. 저도 요즘에 이제 환경이 조금 힘들어졌다고 해서 10년 넘게 기부했던 데를 막 몇 군데 다 끊었거든요. 한 군데, 두 군데만 남겨놓고. 근데 이게 막 후회가 되는 거야. 이번 말을 들으니까. 아무리 어려워도 기부는 해야 되는데 내가 어렵다고 기부를 끊어버리면 다른 사람들은 얼마나 힘들까. 이런 생각이 또 들게 되는 거죠. 그런데 또 페북 오늘 아침에 또 어떤 대표님이 딱 올린 거 보니까 자랑질 하지 마라. <laughs> <laughs> 이 글이 딱 눈에 또 들어오네. 자, 오늘 내 이해의 수준을 높이면 세상의 수준을 높이는 것보다 중요하죠. 내 자신이 누구인지 파악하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긍정학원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주영 대표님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아니요, 기침 나와서요.
<laughs> 네, 긍정학원 하도록 하겠습니다.
김희진, 나는 나
여러분들, 네, 좋아요.
대한 예의 수준을 높여 올바른 선택을 합니다. 오늘 아침에 선배랑 미팅하고 공동체 회계일 진행하고 협업학교 다녀오겠습니다. 땡큐체인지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나는 나를 이해하는 수준을 높여 올바른 선택을 한다. 팔달구 대한노인회 서류 제출, 숟가락 난타 공연 연습, 땡큐체인지 화이팅!
땡체인지
땡큐체인지
아유,
파이팅.
파이팅!
점점 잘 되고 있네요. 팔달구 노인회도 막 하고 이제 와, 막 땅 따먹기 막 해네. 잘하셨네.
땀 따먹기.
네, <laughs>
표현이 짱이다.
잘하셨어요. 나는 나 자신을 이해하는 수준이 높아 올바른 선택을 잘합니다. 이렇게 되기를 원하기 때문에 아주 짱 박아놨습니다. 요가, 협업, 감사, 감사, 화이팅.
잘하셨습니다.
감사감사 파이팅.
화이팅!
상현 대표님, 여기 제가 채팅방에 카페 링크 보냈어요. 카페에 가입하시고 여기 보면은 긍정학원 쓰는 난이 있어요. 긍정학원하고 오늘 해야 할 세 가지 쓰는 난이 있으니까 여기 쓰시면 되고, 그럼 순서에 의해서 발표를 합니다.
저분, 저 두 분은 왜 저렇게 막 서로 막 웃으면서 <laughs> 저렇게 그러냐고요. 뭐를 아침에 막 서로 눈빛을 막 쏘고 막 그러네. 아이,
아니, 사진 캡처하려고 사진 찍으려고.
그런지 알고 있어요. 응, 그런지 알고 있어요.
얼른 빨리 이쁜 표정 하세요.
네,
그냥 자연스럽게 알아서 찍으세요.
네.
<laughs> 네. 세상을 아는 지혜보다 자신을 아는 지혜가 더 높은 지혜이다. 키움센터 촬영, 영상 편집, 온라인 마케팅, 협업학교, 땡체인지 파이팅.
파이팅.
제가 어제 영상 촬영하면서 이야, 영상 촬영 쉬운 것이 아니다. 하루 종일 이게 뭐.
네. 음, 음. 그것도 봉사잖아요.
네, 그걸 느꼈고. 봉사 아니에요. 조금 수당 받고.
어, 네,
봉사긴 하지만 적게 좀 받아요. 그냥 차비 좀.
네.
네, 그리고 5월 3일, 5월 10일 날, 네, 부로 영상 강의를 해요.
우리 영상 강의를 합니다.
어디서요?
아침에요. 6시 30분부터 7시 30분, 딱 30분만 하는데 이 챌린지 30일 챌린지고요.
아,
혼자 등록하면 6만 원이고 같이 등록하면은 3만 원입니다.
시간이 안 돼.
1 플러스 1. 네, 소개 좀 많이 해주시고요. 오늘도 즐겁게 잘 보낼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우리 상현 대표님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아, 사, 아, 네. 아, 지금 적응하느라고 정신이 없는데요. 아, 네. 아, 이렇게 되는군요. 예, 긍정하거나 하고 오늘 할 일이 세 가지 적으라. 아, 네. 아, 네. 한번, 네. 계속, 예, 머리가 안 돌아가는데, 네. 계속 머리를 한번 돌리고, 네. 네, 이해 수준을 높이려는데, 아, 네네. 진짜, 진짜 오늘 이런 귀한 모임에 참여하게 돼서 너무 영광입니다. 네, 네. 아, 네.
아니요, 저도 머리 안 돌아가요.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제일, 지금 제가 제일 버벅거리고 있는 사람.
다들 비몽사몽이에요. 혼자만 그런 게 아니고.
아유.
그리고 여기 긍정학원 난이 있고 카페에 십시일강 카페에 상호 땡큐체인지 있어요. 기록이 재산입니다, 여러분. 여기 희진 대표님하고 저하고만 기록을 하는 것 같은데 여러분이 자료 나중에 찾기 힘들어요.
<clears throat>
그죠?
네.
부지런히 기록하셔요. 네, 아주 좋은.